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선하신 사랑 안에서 저희들의 삶이 평화롭고 소망이 넘치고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빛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때로는 역경과 위기와 또 고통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에서도 저희들은 주님과 단단히 붙어서 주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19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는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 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곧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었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아들의 죽음 때문에 다윗은 극심한 슬픔과 애통함에 잠겨 있습니다. 비록 전쟁은 이겼지만 다윗은 이 전쟁이 이긴 것보다 아들 압살롬의 죽음이 너무도 크게 다가왔던 것이죠. 자, 그래서 그는 울고 있습니다. 슬퍼하고 있습니다. 소리내어 외칩니다. 압살롬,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아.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 이러한 왕의 모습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요압에게 전해집니다. 그러자 모든 병사들, 그날 전쟁에 참여했던 다윗의 모든 부하들이 전쟁의 승리보다는 슬픔에 잠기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전쟁에서 이겼지만 돌아와 성읍으로 들어갈 때 가만히 침묵으로 들어갑니다. 개선의 그 승리의 기쁨으로 환호하고 막 소리치면서 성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모두가 다 머리를 숙이고 조용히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왕은 여전히 얼굴을 가리고, 아주 슬픔의 표현입니다. 얼굴을 가리고 외칩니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자, 이렇게 되자 요압이 왕에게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이렇게 말하죠. 왕께서는 오늘 왕의 생명, 왕의 자녀의 생명, 처첩과 모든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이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셨습니다.
저 부하들은 목숨 걸고 전쟁에서 싸워 이겼는데 왕은 지금 그들을 환영하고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잘했다고 칭찬해 주기는커녕 이렇게 슬퍼하고 있으니 그들이 부끄럽게 되고 말았습니다. 왕이 이런 모습을 보니까 왕을 미워하던 저 압살롬과 그 반역자들이 살았으면 왕이 오히려 더 기뻐하고 그렇게 돼서 우리 부하들이 다 죽었으면 오히려 그것을 더 당연하게 여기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이렇게 부탁하죠. 곧 일어나 나가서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나가서 부하들을 위로하옵소서. 만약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러면 이 화가 왕이 젊었을 때 당했던 그 화보다 더 클 것입니다. 요압이 일종의 위협에도 담겨 있어요. 경고만은 아닌 것 같아요. 왕이 계속 이러시면 자기가 군사령관이니까 군사령관이 다 이끌고 나가버리겠다는 거죠. 이 말을 듣고 왕은 일어나서 성문에 앉게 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그 앞에 모이게 되죠. 자, 이러한 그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는 요압의 모습을 좀 이렇게 보게 됩니다. 요압의 이러한 모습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까요? 정말 다윗에 대한 충정, 다윗에 대한 충성으로 인해서 왕이여 지금 이러면 안 됩니다. 지금 상황이 어떤 줄 아십니까? 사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에요. 비록 다윗이 전쟁에서 이기긴 했지만 지금 다윗은 마하나임에 있어요. 예루살렘 밖에 있는 거죠. 그것도 요단 건너 동편에. 예루살렘에는 아직도 압살롬을 옹위했던 백성들이, 장로들이, 지지자들이 거기에는 아직도 여전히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쉽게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또 설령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백성들의 마음이 나뉘어졌어요. 압살롬 지지자와 다윗 지지자. 그리고 큰 그림으로 볼 때는 압살롬 지지자들이 굉장히 강력해 보였습니다. 이런 상황인데 지금 다윗 편에 서서 싸운 부하들을 다독이고 칭찬하고 격려해서 꽉 잡아두지 않는다면 큰일입니다. 지금 왕위가 완전히 무너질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요압의 말은 정말 충정에 어린 충성스러운 신하의 그러한 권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요압은 다윗의 이 슬픔과 고통을 조금도 이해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요압은 다윗이 부탁한 압살롬을 너그럽게 선하게 대하라고 요청한 것을 자기가 의도적으로 어겼다는 것을 본인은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의도적이었어요. 분명히 압살롬을 산채로 포로로 잡고 살려둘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조금이라도 후환이 될 것을 염려해서 완전히 즉각적으로 처단한 아주 어떻게 보면 결단력이 있지만 냉혈한과 같은 그런 사람이 바로 요압입니다. 그래서 요압은 이건 너무한다. 이런 상황에서 다윗을 위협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 이렇게 우리는 두 면으로 이 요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왕에 대해서도 두 면으로 볼 수 있어요. 정말 이런 상황에서 왕이 자기 슬픔에만 매여서 국가적인 큰 일을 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다윗에게 또 하나의 문제입니다. 그는 왕이 되어야 할지 아버지가 되어야 할지를 <laughs> 결단해야 될 순간에 와 있는 거죠. 현재 다윗의 행동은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부하와 백성들을 딱 잡아주지 못하는 거죠. 자기의 사적인, 개인적인, 가정적인 일에 매몰되어서 큰 그림을 놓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러한 다윗, 우리는 또한 이러한 다윗에게서는 어느 쪽이 우리에게 더 마음을 끄는 그러한 모습입니까? 이것은 좀 이따 이제 마지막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러는 그 상황이 이렇게 진행되는 동안에 예루살렘에서는 지금 어떻겠습니까? 유다지파 중심으로 압살롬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쿠데타를 일으켰는데 이길 줄 알았는데 이렇게 지고 말았어요. 그러니 예루살렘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이제 의견이 분분하겠죠. 내분이 일어나겠죠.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말이죠. 그 상황이 바로 9절부터입니다. 이스라엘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자, 이스라엘 이제 전쟁에 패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에 참여했던 사람 다 장막으로 도망갔어요. 자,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지파의 백성들이, 백성이라고도 했지만 이제 지도자들이겠죠. 변론합니다. 자, 다윗 왕은 과거에 우리를 적에서부터 구원했다. 블레셋을 쳐 부수었고 우리를 이렇게 지켜주고 또 우리를 품어주었었다.
그런데 이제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피난 가고 도망가고 있는 지금 예루살렘 밖에 있는 상황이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다윗 왕에 대해 어떠한 조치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10절입니다. 우리가 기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자, 지금 정확히는 이제 보이지 않지만 대략 느껴지는 것은 이제 이 압살롬을 왕으로 이렇게 기름 부어서 왕으로까지 세웠어요. 쿠데타를 일으키면서. 이것의 중심에는 유다 지파입니다. 유다 지파예요. 그런데 이 쿠데타가 실패하고 난 후에 유다 지파는 지금 머뭇거리고 있고요. 다른 이스라엘 지파들이 유다 지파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이에요. 어찌해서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이렇게 잠잠하고 있느냐. 자, 이렇게 진행되는 상황이 다윗에게 들려집니다. 자, 이러한 상황을 알고 이제 11절에 보니까 다윗이 사독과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두 영적 지도자, 두 대제사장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이 지도자들에게 다윗의 마음을 전하게 합니다. 다윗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자, 너희가 이렇게 다윗 왕을 왕궁으로 다시 모셔오느냐 하는 일로 분분하다는 것을 내가 들었다. 그런데 왕을, 나를 다시 궁으로 초청하는 일에 불러 모시는 일에 너희가 나중이 되지 말라. 늦추지 말라. 이 일에 너희가 앞장서야 되지 않겠느냐. 이 유다 지파에게 주는 그러한 말이에요. 12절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유다 지파야말로 내 형제 내 골육 아닙니까? 그런데 왜 나를 왕으로 모셔는 일에 여러분들이 뒷장 뒤에 물러서려고 합니까? 그러면서 13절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그러니까 다윗의 마음을 이제 전해주는 거예요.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무슨 뜻인가 하면 이 아마사는 누구예요? 압살롬이 쿠데타를 일으킬 때 그 사령관이었던 사람이에요. 그 군대 장관이 바로 이 아마사예요. 그런데 다윗이 지금 아마사에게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를 요압 대신에 사령관으로 삼겠다는 거예요. 다윗이 다시 돌아가서 쿠데타 후에 회복되어 개각을 단행할 것을 말하는 거죠. 개각을 할 때 너를 사령관으로 삼아주겠다. 자, 이렇게 해줌으로써 지금 유다 지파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압살롬을 왕으로 세워서 쿠데타를 일으켰다 실패했으니 다윗이 와서 자기들에게 보복할 것이 두려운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염려를 없애주는 겁니다. 나는 너희에게 보복하지 않는다. 너희는 내 골육이다. 심지어 너희의 사령관이었던 아마사가 내가 돌아가서 내 사령관이 될 것이다. 지금 사령관은 누구예요? 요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공개적으로 이 말을 했다는 것은 이 요압에게는 엄청난 일이겠죠. 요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압은 이 다윗에게는 정말 이게 충성스러운 신하이면서 동시에 너무도 부담스러운 신하였어요. 요압은 다윗과의 관계에서 굉장히 껄끄러운 그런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요압이 부담스러웠던 게 분명해요. 그래서 요압 대신에 이제 아마사를 세우겠다고 하는 거죠. 근데 이런 개각의 계획이 이루어졌을까요? 예, 이루어지지 못합니다. 요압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래서 20장에 가서 보면 요압이 바로 이 아마사를 암살합니다. 결국 이 아마사는 이렇게 암살당해서 죽게 되죠. 이것은 이제 바로 이제 나중에 일이고요. 자, 이런 말을 전해줍니다. 그러면서 모두 다윗을 빨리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실 것을 원하는 그런 다윗의 마음을 전해주게 되죠. 자, 이렇게 되자 유다 사람들의 마음이 다윗이 우리에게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우리를 골육이라고 하고 우리가 빨리 왕을 맞아들이기를 원하는구나. 그래서 그들이 다윗에게 전갈합니다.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이렇게 다윗 왕에게 유다의 대표들이 전가를 보내죠. 자, 15절 마지막이죠. 그래서 이제 왕이 돌아와 요단을 건너게 되면, 마하나임에서 와서 요단을 건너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 거죠. 유다 족속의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자, 유다 족속은 왕을 맞기 위해서 길갈로 옵니다. 길갈은 요단 건너서 이제 바로 그 종려나무가 많이 있는 여리고가 있어요. 바로 여리고 근처에 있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곳으로 왕을 맞으러 오는 그러한 모습. 여기까지 오늘 마지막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글쎄요, 좀 일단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정말 정치가 <laughs> 좀 복잡하구나, 정말 복잡하구나 하는 것을 느껴요. 지금 뭐 우리나라 정치도 뭐 마찬가지죠. 뭐 정말 그 안에 일어나는 암투와 뭐 개각을 하고 뭐 하면서 일어나는, 그러면서 정말 왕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 뭐 윤심이냐 문심이냐 뭐 그런 것들이 지금 이 다윗의 모습에서 똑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면서 정말 지혜로운 믿음의 삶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돼요. 다윗은 아버지가 될 거냐, 왕이 될 거냐 사이에서 그 균형점을 잘 잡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는 분명히 왕이 되어야 했고요. 또한 아버지도 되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가정과 사역 사이에서, 감성과 이성 사이에서, 사람 중심과 일 중심 사이에서, 공적인 일과 사적인 일 사이에서 우리는 항상 지혜롭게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행동해야 하는 것이죠. 다윗은 비록 압살롬의 죽음이 엄청 크고 충격적인 일이었고 큰 슬픔이었지만 그는 왕으로서의 역할도 감당해내야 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잘 해나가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혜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다윗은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요? 물론 답은 없어요. 다윗의 정말 그 사적인 감정적인 감성적인 모습이 아주 그대로 잘 드러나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 뭐라고 다윗을 꼭 비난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또 그렇다고 아까 보았던 요압을 비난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분명히 다윗에게는 충분한 울음이 필요했습니다. 충분한 애도가 필요했어요. 아버지로서. 그런데 그 방식이 그렇게 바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는 이런 상황 속에서 공적으로는 부하들을 다독이고 그들을 칭찬하면서 전쟁에 이긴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것을 행하면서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따로 비공개적으로 그 문제를 풀어가는 애도하는 시간을 가졌어야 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루살렘에 있는 이러한 백성들, 특별히 유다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모셔오기를 꺼려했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지금 빨리 다윗을 왕으로 모셔와야 다시금 국정이 회복이 되고 안정이 되고 나라가 세워질 수 있는 거죠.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빨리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일들로 인해서 나도 모르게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세상의 것이 왕이 되고요. 어떤 일이 왕이 되고 사람이 왕이 되고 재물이 왕이 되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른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다시 모셔야 돼요. 이것이 믿음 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 묵상하는 것, 기도하는 것, 예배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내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왕 되심을 다시금 확인하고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언제나 내 삶의 중심의 왕으로 모시는 일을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 하나님께서 왕으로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둘 사이에서 결정하고 행동해야 할 때 바르게 행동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언제나 갈등과 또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주님, 저희가 믿음으로 바르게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우리의 삶이 거룩하고 또 왕 되신 주님 기쁨으로 따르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